울산현대 라인업입니다. 4-2-3-1 포메이션입니다. 조현우 골키퍼가 장갑을 오늘도 끼겠습니다. 포백 라인 이명재, 김기희, 정승현, 설영우입니다. 허리 라인은 김민혁과 이동경, 이선은 바코, 황재환 그리고 루빅손입니다. 최전방에는 헝가리 탱크 마틴 아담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네.
원정팀 전북현대입니다. 김정훈 골키퍼가 장갑을 끼고요. 4-4-2 포메이션입니다. 포백 김진수, 토마시 페트라섹, 정태욱, 정우재, 그리고 미드필더 문선민, 박진섭, 나나 보아텡, 한교원, 그리고 전방 투톱 박재용과 백승호 선수입니다. 자, 나나 보아텡 반대편 문선민 쪽으로 문선민, 자 길게, 자 이영 받았습니다.
잘 열어줬어요.
근처에 김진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올려주고요.
반대쪽인데요.
헤딩!
오, 막아냈어요.
오, 조현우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와, 슈퍼 슈퍼 세이브고요.
아, 최근에 정조준돼 있는 한교원, 하지만 그 헤더를 조현우가 쳐냅니다.
와, 네. 야, 문선민 선수 지금 뛰잖아요. 원래는 주발이 오른발이잖아요. 아웃 프론트로 감기는 지금 킥을 내줬거든요.
예.
잘라 들어가는 한교원 선수의 헤더가 기가 막혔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아, 한교원이 최근 경기에서 정말 0점 조준이 완벽하게 돼 있는 선수거든요.
와, 네. <laughs> 네.
머리를 감싸주는 단 페트레스쿠 감독.
야, 이 타이밍상 오른발로, 그러니까 수비수들이 순간적으로 놓칠 수 있는데 문선민 선수의 지금 오른발 아웃 프론트 킥은 완벽했어요.
네. 아, 팀 내 최다 득점자 문선민 6골과 1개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는데, 자, 한교원을 또 반대편 측면에 있는 윙어를 발견했습니다.
네. 네. 또 김진 다 돌아왔어요.
예.
김진수 선수가 돌아왔기 때문에 자, 오늘 박재용 선수 헤더 괜찮습니다.
자,
정태용 그리고 페트라센 선수. 자, 가는데요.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헤딩 처리.
가는데요.
흘러나온 볼 한교원. 자, 루빅손이 수비합니다. 한교원. 다시 한번 문선민 쪽으로. 문선민, 보아텡. 문선민에게 붙였습니다. 자, 황재환이 따라붙습니다. 문선민 가운데를 크로스.
반대쪽.
자, 루빅손이 걷어냅니다.
야, 오늘 문선민 선수의 왼쪽에서의 초반 컨디션 100% 좋아요.
예. 아, 보아텡이 페트라섹을 겨냥합니다.
완벽한데요. 자, 올려줍니다. 갑니다.
페트라섹 떨궈주고 박재용!
떨어지는데요. 떨어지는데요. 여기서 아하.
하지만 그대로 벗어납니다. 때리지 못했습니다.
네. 두 가지 선택이었어요.
골킥.
지금도 페트락 선수의 제공권 높은 타점을 이용해서 지금도 이타적인 플레이가 만들어졌잖아요.
예.
박재용 선수가 여기서 잡아서 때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했습니다만 좀 어렵더라도 저자에서 뭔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슈팅 있잖아요.
예.
하지만 국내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또 득점에 관여해야 됩니다. 잘 끊어냈어요. 자, 여기서 과감하게 한교원인데요.
어허, 황재환이 끊어내고 썰고 들어갑니다. 황재환, 바코 앞쪽에 마틴 아담, 바코 때리나요?
자, 열렸어요. 빠꾸!
하지만 김정훈 골키퍼가 땅볼을 잡아냅니다.
네. 지금은 잘했어요. 예, 한교원 선수도 볼을 인터셉트 잘하고 공격적으로 올라가면서 패스 연결 감각적으로 가져갔거든요.
예.
때려줄 때 때려줘야죠.
자, 울산은 로빙손까지 5명의 수비처럼 서 있는 모습이고요.
네, 수비처럼 서 있어요.
예,
내려와서 상대 공격의 스피드라든지 오른쪽에 공간을 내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로빙 패스로 박재용 쪽을 겨냥합니다. 하지만 조현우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네, 지금 측면 쪽에 문선민, 한교원 선수는 괜찮아요. 백승호 선수까지도 경기를 풀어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박재용 선수에게 마무리해줄 수 있는 그런 키패스가 좀 들어가야 되고요.
예.
측면 쪽에서 제공권도 괜찮은 선수거든요. 조금 더 도전적인 공격이 만들어줘야 되는 지금 전북입니다.
네, 마틴 아담과 페트라섹.
야, 힘 있어요. 힘 있어요.
자, 아담과 페트라섹. 바코 오른쪽 설영우입니다.
열렸어요. 오른쪽 괜찮아요. 설영우예요.
설영우 잡았습니다.
과감하게
설영우. 아, 하지만 약간 머뭇거렸고요. 올립니다.
반대쪽인데, 오!
네, 김정훈 골키퍼 쪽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아, 지금 설영우 선수 이 플레이 아니에요.
자, 중원에서 이동경이 볼 외급합니다.
공간 괜찮아요.
황재환 달려갑니다.
황재원인데요.
하지만 김진수, 오!
하하. 오, 네.
김진수가 가로막고요. 자, 황재환의 반칙 선언입니다.
지금도 오른쪽에 설영우 선수가 와이드하게 벌려 있다 보니 김진수 선수도 지금 설영우 선수에 대한 수비를 해야 되고 안쪽으로 지금도 일단은 가운데 센터백인요 페트락 선수와 정태욱 선수가 좀 쏠렸어요. 그러니까 이 황재원 선수가 단심이고 스피드가 빠르단 말이에요. 커버 플레이가 김진수 선수 너무 좋았네요.
예, 엄원상이 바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네.
아, 22분 정도를 뛰고 엄원상 선수가 물러납니다.
네. 자, 자신의 역할은 다 했어요.
예,
예, 좀 아쉬울 수는 있지만 아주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울산의 미래예요. 예. 자, 엄살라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엄원상 선수가 최근에 이제 회복 중이었는데, 자, 오늘 현대가 더비에 또 투입이 됩니다.
자, 아직 좋은 위치에서 전북 선수들이 올라가 있는데요.
네, 문선민 땅볼로 내줍니다.
자, 여기서 갑니다. 주고 들어가는데요.
하지만 눈치채고 끊어냅니다.
빨리 가야죠. 여기서 빨리 가야 돼요.
역습 갑니다.
주고 가야죠. 자, 여기서 속도 붙여야 됩니다.
자, 바코에게 반대편 엄원상이 있습니다.
자, 3대 3대 3이에요.
그리고 자, 왼쪽에 또 한번 달려갑니다.
바코예요. 바코인데요. 자, 엄원상이 있고요.
자, 이동경 있습니다.
야, 자, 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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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코.
바코. 오! 김진수가 몸으로 막아냅니다.
이야, 지금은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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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클이 나왔고요.
예.
바코 선수 이 정도면 해결했어야 돼요. 야, 지금도 카운터 되게 정석이죠.
네.
자, 5초 안에 해결했거든요. 야, 여기서 종이접기 완벽하게 접었어요.
아, 양쪽에 엄원상과 이동경 선수가 수비수들을 좀 잡아당겨주고 결국은 바코가 직접 해결을 노렸는데,
네. 네. 내려가던 속도에서 정태욱 선수도 슈팅 모션에 공을 던졌잖아요. 두 가지 선택이었는데.
아, 정우재가 던질 채비.
자, 이제 머리에 맞히는 자, 상황을 가져가야 됩니다.
페트라섹, 네, 헤딩.
떨어지는 볼을 코너킥이에요.
자, 뒤쪽으로 흘러나갑니다. 코너킥입니다.
페트라섹이 도사리고 있으니까 두 명 정도가 붙어가거든요.
네. 그렇죠. 이 제공권에 대한 강점을 가질 수 있는데, 자, 이 단순하면서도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지금 스로링입니다.
예. 예.
야, 네.
자, 두 손가락을 하면서 계속.
<laughs> 네. 네. 자, 저 조금 더 공격적으로 올라가서 위치적으로 자신들의 이제 미팅을 통해서 얘기하잖아요. 자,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 지금 전북의 선수들을 지금 김정훈 골키퍼 빼놓고는 다 올라와 있는 두 팀의 선수들입니다. 야, 정태욱 트윈 타워입니다.
자, 페트라섹과 정태욱 그리고 박재용 또 박진섭도 있습니다.
페트라세.
백승호 코너킥 감아 올렸습니다.
자, 가는, 네.
헤딩! 자, 흘러나왔고요.
오, 조슈!
김진수!
오, 자쇼!
골대 맞았어. 보아텡!
네, 우와, 우와!
아, 헤딩 처리! 김진수의 슈팅이 골대 맞고 나오면서 불운을 겪습니다.
야, 골대가 슈퍼네요.
네.
와, 지금도 김진수 선수의 주발이 아닌 왼발이 아니고 오른발이었잖아요. 이걸 감각적으로 찼단 말이에요.
아, 김진수 이번 시즌에 첫 골이 터질 수도 있었습니다만 골대가 거부합니다.
와, 자, 야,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히게 때려줬는데요. 이거 맞추기 어려웠었거든요.
예.
김진수 존이었어요. 와.
아, 조현우 골키퍼도 반응하지 못했던 슈팅인데요.
네. 야, 지금 엄청난 슈팅을 때려줬는데 그것도 한교원 선수 맞고 나왔잖아요. 오늘 김진수 선수가 벼르고 나왔네요.
이명재. 자, 길게 반대편으로 설영우 쪽, 설영우 잡았습니다.
오, 잘 봤어요. 자, 공간 열렸어요.
설영우. 자, 엄원상 꺾어주고 설영우!
공간 열렸어요. 어머서, 자, 설영우, 설영우! 오!
김정훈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와, 이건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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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고요. 왼쪽에서 뿌려주는 킥이 너무 좋았잖아요.
아, 김정훈이 이걸 막아내는군요.
네. 야, 네.
하지만 이명재의 기가 막힌 로빙 스루 패스.
와, 지금도 대지를 가로주고서요. 네. 여기서 주고 들어갔는데 살짝 잘 내줬단 말이에요. 이걸 잡아냅니다.
아, 단숨에 연결됐던 이명재부터 출발했던 로빙 패스.
네. 네. 단 페트루스 감독이 전북이 단순한 공격을 중요시하는데요. 이게 단순한 공격이에요.
그렇죠.
울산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아, 사실 페트레스쿠 감독이 이런 공격을 또 원하는 건데.
네. 그렇죠, 그렇죠. 오늘 전북도 잘게 잘게 서면서 공격을 만들어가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기 때문에 축구는 상대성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선굵은 공격을 보여줬던 울산현대.
자, 여기서 하나 갑니다.
코너킥입니다. 올렸습니다.
슛!
헤딩!
슛!
슛!
이걸 막아냅니다!
벗어납니다.
와!
이게 안 들어갑니다.
김정은이 또 막아냅니다!
이게 안 들어갑니다.
와! 아니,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건 동물적인 감각 반응입니다. 와!
자, 이동경이 올렸고 김정훈이 막아냈고, 아, 이 슈팅은
깜짝 놀랐어요. 이거 보세요. 야, 네. 와, 정승현 높이 보세요.
자,
야, 에어조던이고요. 이 방향 지금도 순간적으로 너무 정확히 맞았네요.
완벽하게 꺾었습니다만, 그리고 정우재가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야, 바코 선수 리바운드였는데 완전 꿀헤더거든요.
예. 자, 조금 전에 날카로운 코너킥 올렸던 이동경이 또 한 번 코너킥 준비합니다.
야, 선택은요 빈틈입니다. 자, 누가 더 좋은 움직임을 가져가고 공간을 창출해냈느냐, 득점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올렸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루빅손
오호.
골킥입니다.
야, 루빅손 선수 위치 선정은 좋았는데 지금은 너무 힘이 들어갔네요.
예.
너무 돌려놨어요.
자, 바코에게 흘려주고, 하지만 자, 정태욱 출발이 빨랐습니다.
이거 괜찮았네.
그리고 루빅손 잡아냈어요.
살려냈어요.
루빅손, 바코. 자, 바코 좋은 위치.
자, 반대쪽인데요.
바코.
자, 설영우 반대쪽에.
자, 설영우.
아하!
아, 이게 그냥 통과됩니다.
아니, 잘라 들어가는 골대 쪽으로 가는 선수들만 있으면 어떡하냐고요. 지금도 설영우 선수가 뒤로 돌아가는 상황에서의 지금도 뒤쪽으로 내줬단 말이에요.
아, 엄원상과 마틴 아담이 문 앞에 있었지만 등 뒤로 가는 크로스를 눈뜨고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동선으로 가는 똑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설영우 선수의 터치를 보지 확실하게 지금 상황에서 그 상황을 가져가지 못했고, 아, 선택지는 나쁘지 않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완벽했는데요.
홍명보 감독은 지금 후반전 초반에 득점 찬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설영우 열렸어요.
설영우에게 흘러나갔어요. 설영우, 설영우, 엄원상, 엄원상,
자, 과감하게. 자, 엄원상 반대쪽으로. 자, 자, 여기서 자, 슛!
이동경! 아, 벗어납니다.
아니, 이렇게 힘이 들어갑니까? 야, 전북이 송민규
하파실바.
하파시바 선수를 교체 투입하려고 합니다.
자, 박재용 선수를 빼주고,
네. 아, 지금 문선민 선수를 빼주네요.
네.
네.
자, 송민규와 하파실바를 투입하고 단 페트레스.
와, 여기서 너무 좋았잖아요.
아, 이 기회를 여기서 완벽한, 하지만 페트라섹이 앞을, 자, 정태욱 선수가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네, 일단은 백힐을 가져갔던 마틴 아담인데 이 볼이 정확하게 맞진 않았단 말이에요. 이동경 선수 너무 꺾었어요. 그리고 너무 힘이 들어갔어요.
예.
리어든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었는데,
예, 하파실바. 하파실바 백힐!
자, 송민규 반대쪽에 열렸어요.
송민규! 송민규! 자, 빼주고 보아텡!
자, 갑니다.
오, 흘러갔고요!
자, 떨어지고.
보아텡! 네, 하파실바.
네.
자, 하파실바가 투입되자마자 순간적으로 울산의 골문을 위협해봤습니다.
네. 네. 야, 지금도 송민규 선수가 지금 나나 보아텡 선수가 들어오는 걸 잘 봤어요.
예,
자, 저거 때려줘야죠. 정확하게 임팩트가 되지. 골문 쪽으로 향하긴 했는데 지금 몸에 맞았잖아요.
그렇죠.
야, 몸을 던졌고, 바닥이 일단은 바운드가 퉁퉁 이렇게 완벽하게 지금 슈팅이 약간의 굴절이 됐네요.
물수제비 슈팅이 됐어요.
네네네.
자, 엄원상 쪽, 하지만 페트라섹 처리합니다. 김진수. 자, 잘라냈어요. 설영우. 설영우 뒤쪽에 송민규를 보면서 마틴 아담이 측면에 있습니다. 자, 이동경 그대로 버텨냅니다. 하지만 자, 굴절되고요.
핸볼이네요.
핸드볼 반칙입니다.
야, 이동경 선수 정말 절호의 찬스였는데요.
네.
예.
자, 여기서 이게 뜨면서 엄원상 선수의 팔에 맞았습니다.
손에 맞았어요.
자, 전방에 이제 하파실바.
왼쪽에 송민규 선수죠.
예.
문선민 선수 자리에 그대로 지금 송민규 선수가 들어가서 활약합니다.
예. 자, 하파실바가 내려와서 잡아줍니다. 박재용 선수와는 또 다른 유형이 될 텐데요.
저 선수가요 정말 가지고 있는 건 무시무시해요. 근데 이게 뭔가 약간 안 터집니다.
예. 자, 김진수의 크로스!
예, 득점만 만들어주면 좋은데요. 저기인데요.
헤딩! 자, 정승현에게 굴절되면서 나옵니다.
네.
로빅손.
와, 지금도 킥 너무 좋았는데요.
예.
예.
아, 김진수의 택배 크로스였는데요.
예, 지금도 머리에 맞지 않았으면,
아, 나갔어요. 코너킥입니다.
야, 이 선수들에게 걸릴 수도 있습니다만 다른 선수들에게도 걸릴 수도 있어요. 박진수 선수도, 예, 박진수 선수도 있고요.
하파실바. 그리고 송민규 선수도 키가 크진 않지만 헤딩골을 굉장히 잘 넣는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낙하 지점을 잘 찾는 선수입니다.
자, 백승호가 감아 올렸습니다. 자, 헤딩 김기희 맞고, 자, 흘러나온 볼을 김진수가 잡습니다. 자, 아직 박스 안쪽에 선수가 넘어져 있는데요.
네. 서령호 선수가 넘어져 있기 때문에 김진수 선수가 지금 볼을 바깥으로 걷어냈어요. 아, 죄송합니다. 김기희 선수네요.
자, 공중볼 다툼을 할 때 김기희 선수가
어우.
지금 페트라섹 선수 한 명을 두 명이 담당을 하다가 이 선수 다행히 일어났습니다.
네. <laughs>
자, 김진수가 스로인을 합니다.
자, 여기 머리에 맞으면 정말 좋은 공격이 될 수 있어요.
자, 보아텡이 달려와서 잡아주고요. 보아텡! 다시 한번 코너킥 만들어냅니다.
오히려 조금은 잘못 던졌는데 이것이 나나 보아텡 선수가 상대 지금 몸에 맞추면서 코너킥을 만들었어요.
네.
야, 스로인보다 더 좋은 어떤 코너킥입니다.
자, 백승호가 오른발 각도로 준비하고요. 자, 원정 서포터석 근처기 때문에 자, 박수를 요구합니다.
네. 야, 분위기적으로 보면 백승호 선수, 지금도 빨리 가죠. 이거 지금도 괜찮은데요.
자, 아, 김진수가 달려왔는데 일단 주지 않고
아하, 늦었어요. 에. <laughs> 네.
올릴 채비를 합니다.
내가 자신 있다. 지금 다이렉트로 한번 가겠다. 자, 봅니다.
네, 페트라섹 그리고 정태욱 선수는 조금 골문에서 멀리 떨어져 있고요.
골. 네. 야, 지금 전북 선수도 다 올라와 있잖아요.
예.
지금 골 area 라인에 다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순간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자, 이 파장을 일으켜야 됩니다.
네. 전북의 원정 서포터들은 골을 외치고 있습니다. 백승호 올렸습니다.
자, 네.
오펀칭! 한교원 백헤딩. 자, 엄원상 달려갑니다. 그리고 정우재. 네, 오, 역습이에요, 역습!
살려냈어요. 빨리 가야죠. 역습에 엄원상.
엄원상! 엄원상!
자, 3대2에요.
정우재.
자, 바코 반대쪽에 있고요.
자, 김진수와 엄원상, 김진수 반대편 정우재와 바코예요.
자, 바코도 있고요. 자, 없어요. 자, 갑니다. 갑니다.
엄원상, 엄원상!
갑니다.
아! 안 들어갑니다.
<laughs> 네.
이게 안 들어갑니다.
와. 카운터 어택 전성을 보여줬는데 여기서 숫자 보세요. 전북 선수들이 못 올라왔잖아요.
네.
자, 1초, 2초, 3초 그 전에 초수 주던지 했어야 되고요.
아, 완벽한 감아차기 골이 나올 수 있는 기회에서 이게 김진수 맞았어요.
와. 네. 아, 김진수 선수 맞고 나갔는데요.
맞고 나갔는데 코너킥이 주어지질 않았습니다.
안 왔어요. 네.
자, 엄원상은 항의를 해봤는데
야.
자, 골킥이 그냥 선언됐습니다.
네.
진섭이 떨궜습니다만 자, 오히려 끊어내는 이동경, 마틴 아담.
자, 잡아냈어요.
자, 이동경!
이동경 걸렸어요.
오우!
이동경.
굴절돼서 코너킥입니다.
야, 이거 정태욱 선수 머리에 맞지 않았다면 이것도 유효 슈팅이에요.
예.
야, 오늘 정태욱, 페트라섹 수비 라인 아주 환상적이고요. 야, 후반전에 또 힘을 내고 있는 울산입니다. 호랑이들이 포위하고 있습니다.
예, 정태욱과 페트라세 그야말로 전북은 건물을 세워놨거든요.
전주성이에요.
예.
네. 어우, 자신감 뿜뿜이에요.
건물 두 채를 세워놨기 때문에 뭐 웬만한 슈팅들이 지금 맞고 벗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록이라는 것은 수비가 이게 슈팅을 때렸을 때 꼭 골대로 들어갈 것 같잖아요.
예.
그러니까 요소 요소의 수비수들이 checking하고 있기 때문에 그 상황까지도 공략해야 되는 공격수들입니다.
네. 자, 짧게 내줬습니다.
지금 어때? 연결됐어요.
이동경이에요.
자, 갑니다.
이동경!
갑니다.
오!
오!
김정훈!
김정훈! <laughs> 야.
아, 김정훈이 또 한 번 쳐냅니다.
자, 지금 역으로 노렸어요. 상대가 다 지금 골대 쪽으로 들어왔잖아요.
네.
이것을 자 뿌려주고 이동경 걸리죠. 버스터치 기가 막혔고요.
아, 그 공간을 봤던 이동경.
와, 김정훈 있어요. 야, 아디다스 골드 1위는 김정훈이네요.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요.
아, 대단합니다, 김정훈.
와,
이번엔 직선 슈팅을 노려봤던 이동경인데요.
야, 정말 제대로 줬거든요.
자, 올라옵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헤딩 처리. 자, 정우재가 쳐냈습니다. 그리고 송민규 따라갑니다. 송민규와 바코. 자, 바코와 송민규. 바코. 자, 그대로 지탱하면서 측면 쪽으로 내줬습니다. 자, 크로스 기회 넘겼습니다.
자, 반대쪽인데요.
하지만 정태욱이 무릎으로 니킹으로 쳐냅니다.
반대쪽인데요. 자, 떨어지는 거, 떨어져. 아하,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송민규, 하파 실바 있습니다.
자, 이러면 역시 빨리 가야죠, 빨리 가야죠. 자, 자, 여기서 연결.
하파 실바.
그냥 줘야죠. 아니, 그냥 줘야죠. 아, 이게 뭐예요?
송민규가 완전히 열려 있었는데.
아,
자, 하지만 옐로 카드가 나오면서 전북현대의 볼입니다.
네. 지금도 다 페트리스 감독도 지금 원터치로 줬어야 되거든요.
아, 송민규가 완전히 측면에서 열려 있었거든요.
네. 야, 완전히 지금 스프린트 제대로 했는데 지금 보세요.
예.
열렸잖아요. 온사이드 여기서 그냥 줬어야죠.
아하, 저쪽 시야가 아쉽습니다.
아,
하지만 수비하는 과정에서 백태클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옐로 카드가 김기희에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동경 선수를 빼줍니다.
자, 이동경이 나오고 이청용.
자, 역시 네. 아, 이동경 선수가 정말 오늘 아쉬울 거예요.
예.
찬스를 살릴 수 있어야 되는데. 아, 자, 이청용 들어왔어요.
자, 중원에 이청용이 투입이 됐고요.
자, 한교원이 측면으로 내준다는 게 약간 굴절됐고요. 다시 한번 보아텡. 자, 몸싸움 해줍니다. 루빅손. 오, 정우재 잃어버리나요? 자, 잡았어요.
자, 과감하게 갑니다.
잡았어요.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줘야죠.
자, 공간으로 엄원상!
야, 어머나,
골! 엄원상! 선제골 기록하는 울산현대.
와,
현대가더비 드디어 혈이 뚫립니다.
슈퍼 이든카드 이청용이 만들어냈습니다.
블루드래곤 이청용의 슈퍼 스루 패스.
와,
엄원상이 결국은 마무리합니다.
슈퍼 이든카드의 슈퍼 슈퍼 마무리입니다.
대단합니다.
와.
이청용 투입되자마자 완벽한 스루 패스를 뒷공간으로 넣어줍니다.
야, 여기서 파울 아니고요.
예.
자, 정상적인 몸싸움으로 왔잖아요. 이 킬패스 보세요.
아, 완벽한 스루 패스.
와.
그리고 엄원상 키퍼를 제치면서 꽂아넣습니다.
야, 코인을 앞에 두고 툭 치고 김종은 골키퍼가 최고였잖아요.
예.
이걸 마무리합니다. 무주공산입니다.
대단합니다. 이청용의 클래스를 볼 수 있는 완벽한 스루 패스.
와.
아, 저 길을, 저 동선을 봤습니다.
야, 네.
그리고 엄원상의 스피드에 완벽하게 맞춰주는 패스입니다.
야, 수비 라인은 정적일 수밖에 없는데 지금 동쪽으로 홍명보입니다.
네.
네. <laughs>
현대가더비의 선제골 주인공은 엄원상. 1라운드의 전북현대전 골에 이어서 이번에도 골을 만들어낸 엄원상입니다.
와. 그 이전에 수비에서 정말 적극적으로 헌신적으로 했던 루빅손 선수 너무 좋았고요.
그렇죠.
야, 수비에서 정점을 찍어서 완벽하게 가져갔던 전북인데 이거를 뚫어냅니다.
네. 아, 이 시초는 사실 루빅손 선수가 윙백의 역할을 맡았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골을 따내고 시작이 됐거든요.
와. 예. 그렇죠, 그렇죠. 와. 패트릭 섹 선수에게 머리에 맞춰줘야죠. 자, 여기서 하나 맞추면 떨어지는 거.
자, 페트라섹 선수, 페트라섹 백헤딩! 하지만 정승현 밀어냅니다. 오,
와. 와.
오늘 공식 관중수 31,000명이에요.
대단합니다.
31,008명.
야, 유니폼 착용 관중수가 9,814명이고요.
자, 대단합니다. 자, 역습 기회 이청용, 이청용, 이청용 올라옵니다.
오, 이청용, 이청용, 이청용.
이청용, 오, 자, 받고, 자, 반칙 아닙니다.
아우, 자, 여기서. 네. 공간에요, 공간에요.
강한 보아텡! 하지만 조현우 골키퍼 잡습니다. 자, 31,008명은요. 자, 2018년에 유료 관중 집계 이후에 최다 관중입니다.
네. 이야.
아, 역대 최다 관중 기록을 갈아치우는 오늘의 현대가더비입니다.
야, 대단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리스펙입니다. 정우재 빠지고요. 자, 박장우 선수 오른쪽에 가고요.
예.
자, 박진섭 선수 빠지면서 지금 아바르준 선수 들어가고요. 야, 지금 한교원 선수 빠지면서 이동준 선수 들어갑니다.
자, 모든 교체 카드를 활용하고 있는 단 페트레스쿠 감독이에요.
야, 네.
자, 측면에 이동준, 이동준 크로스!
자, 여기서. 자, 반대쪽에 올랐어요.
자, 페트라섹 그리고 송민규!
올랐어요. 야, 송민규, 송민규!
빗나갔어요!
와, 지금 환상적인 터치, 환상적인 말리 슈팅이 있는데 살짝 빗나가네요. 와.
자, 페트라섹이 거의 이제 공격수처럼 아예 올라와서 계속 헤딩 경험을 해주고 있었는데 송민규가 뒤에서 잡고 때렸습니다만 벗어납니다.
네. 자, 여기서 잘, 네. 와. 지금도 터치 이후에 간결했잖아요. 야, 지금도 제대로 얹혔는데 레모나를 맞고 들어가네요.
네. PPL 괜찮습니까?
죄송합니다.
이청용 일단 지공으로.
템포 조절하죠.
네.
예. 오!
오! 설영우에게 그냥 부딪힌 하파 실바예요. 옐로 카드 받습니다. 자, 너무 몸으로 부딪혔는데요.
와, 이건 오, 정말 아플 거예요.
예. 그냥 보디 체크가 되고 말았어요.
예.
자, 여기서 오, 이거는 예.
어우.
그냥 선수를 보고 보디 체크가 들어갔는데요.
그러니까요. 골과 상관없는 상황에서 아, 조금 어이구,
예. 자, VAR을 지금 봅니다. On-field review로 들어가는데 그렇습니다.
아하. 네, 이러면 카드 색깔이 또 바뀔 수도 있어요. 자, 아, 경기에 정말,
이전 라운드에도 홍정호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을 당한 적이 있는 전북현대인데 지금 10분 정도가 남은 상태에서 최전방 공격수에 잘못되는 상황이 나오게 되면 지금 팔꿈치가 설영우 선수 얼굴에 맞았거든요.
예, 아, 예, 누적으로, 어우, 네, 와, 이게 엘보 쪽에, 어우, 어우,
자, 설영우 선수는 일어났습니다. 자, 정동식 주심. 자, VAR. 자, 일단 부르고 있습니다.
아하, 자,
하파 실바를 부릅니다.
아, 그냥 갑니다.
아, 그냥 갑니다.
네,
네, 일단 옐로 카드 그대로 갑니다. 하지만 3만 관중은 역시 달성했고요.
그렇습니다.
역시 유료 관중 집계 이후 최다 관중 신기록입니다. 자, 김진수의 크로스!
야, 오,
오, 터치! 하파 실바 따라갑니다. 자, 백승호 그리고 보아텡! 보아텡!
야, 어, 야, 지금은 슈퍼 레이저 슈팅이에요.
아! 벗어납니다. 나나 보아텡! 예,
지금도 잡지 않고 제대로 쳤잖아요. 와, 빨래줄입니다.
그렇습니다. 자하, 나나 보아텡의 김민혁이 잡으러 내려옵니다.
와. 자, 뒷공간이네요.
올렸습니다.
뒷공간이에요. 자, 떨어지는 볼 잡아야죠, 이거.
이동준. 자, 하지만 정승현.
자, 자세요.
오, 하파 실바!
슛!
하파 실바의 슈팅이 뜨고 말았습니다. 발리 슈팅, 왼발 발리가 뜨고 맙니다.
야, 찬스를 계속 생산해내고 있는 리바운드 볼에 대한 지금 공격이 되고 있거든요.
네.
야, 여기서 정승현 선수가 완벽하게 지금 동료가 아닌 상대인 하파실바 선수에게 헤더가 연결이 됐잖아요. 제대로 쳤는데 너무 윗등에 맞았네요.
아, 이제 시간은 종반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자, 페트라섹
아, 지금 파울이에요.
반칙입니다.
네. <laughs>
설영우가 걸려 넘어집니다. 페트라섹, 오오오, 자, 오, 이청용과 페트라섹 엉겨붙었습니다. 자, 옐로 카드가 나옵니다.
아,
자, 감정 싸움을 양팀 선수들이 이제 하고 있는데요.
네. 자, 지금 좋지 않은 모습이에요. 지금 경기에 정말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 선수들이잖아요.
네.
막판에 좀 치열이 되고 있어요. 아, 오늘 설영우 선수. 자, 다치지 말아야 됩니다. 네. 페트라스 선수도 지금 정말 잘하고 있잖아요. 벌써 예측을 했는데 인터셉트 하는 상황에서 이게 볼이 좀 길었어요.
예.
길다 보니 내 발을 쭉 뻗으면서 그것도 이청용 선수가 야, 여기서 어휴, 천만 다행입니다.
이청용 선수, 또 김진수 선수가 또 뜯어 말렸고요.
네, 김진수, 네. 네.
로빙 패스로 이규성이 마틴 아담에게, 마틴 아담 측면에 이청용에게, 이청용 끌고 갑니다. 구석으로. 자, 추가 시간 6분이에요.
파울이에요. 파울이에요.
자, 오늘의 추가 시간 6분. 빠르게 공을 몰고 올라가는 백승호입니다.
아, 좋아요.
박창우에게 이동준, 조현태가 앞에 가로막습니다. 크로스! 하지만 굴절되면서 조현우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자, 측면에서 연결해주고, 자, 이제 결과를, 예, 올라와야 돼요.
김진수,
올라와야 돼요, 이제.
자, 보아텡,
보아텡, 보아텡. 아.
김진수, 자, 20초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야, 열렸어요.
송민규, 자, 백승호!
열렸어요. 자, 아하.
아, 굴절됐어요. 그리고 슛!
자, 다시. 아.
아마노준. 자, 골킥입니다. 골킥.
야, 이 한 골이 들어갔는데, 이건 지금 두 골, 세 골, 네 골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두 팀의 선수들.
경기 끝납니다.
경기 끝났어요.
경기 끝납니다. 27라운드 현대가 더비, 울산현대와 전북현대의 맞대결. 울산현대가 이번 시즌 세 번째 맞대결에서 1대0으로 전북현대를 제압합니다.
야, 정말 두 팀의 승패가 갈렸지만요. 정말 현대가 더비다운 멋진 경기를 보여줬어요.
네.
야, 좀 아쉬운 건 두 팀 다 골이 좀 더 많이 났다면 이거 완전히 엄청난 경기거든요. 와, 이거 오늘 팬들과 합니다.